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국사 강사 박하늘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삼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께서 경악을 금치 못하는 현 상황입니다. 티비를 틀면 응원봉을 들고 집회에 나서시는 많은 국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불과 얼마 전 촛불을 들고 탄핵을 외쳤던 촛불 집회가 전 세계 화제가 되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응원봉 집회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K문화, K한류, K열풍은 국가가 주도하여 만든 것이 아니라 오롯이 우리 국민들의 손으로 만들어낸 문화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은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가 수립된 이후 사일구 혁명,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, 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 등을 통해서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오늘의 민주주의를 이룩한 아주 위대한 나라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바로 지금 이 순간, 오늘 역시 역사의 한 페이지로 기록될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한국사를 공부한 사람으로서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계엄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계엄이라는 한자, 이 두 글자를 보면 엄중히 경계하다라는 뜻입니다. 단어만 보면 그 성격을 정확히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. 영어로 번역을 해보면 martial law라고 합니다. 이 martial이라는 단어가 전쟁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단어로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다고 할 수가 있겠죠. 다시 계엄이라는 두 글자로 한번 돌아와 볼까요? 이 계엄이라는 단어는 중국 명나라 시대 사전인 정자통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. 적장지설 비활계엄, 즉 적이 바야흐로 쳐들어오니 방비를 굳건히 함을 계엄이라 한다라는 뜻인데요. 이 계엄이라는 두 글자 단어를 법률 용어로 편입시킨 것은 일본입니다. 일본은 천팔백팔십이 년 프랑스의 국가 긴급권을 모방해서 계엄령을 제정했는데요. 여기서 국가 긴급권이란 불의의 폭력이나 무력의 행사로부터 이 국가가 위기에 처하거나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하는 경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국가가 군을 동원하여 행사하는 개념입니다. 이러한 계엄제도는 헌법을 근간으로 하는 입헌주의 체제가 들어서는 오늘날 현대사회 대다수 헌법국가에서 이 국가의 법질서를 방어하기 위한 최후수단으로 가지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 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헌법을 제정하면서 이 계엄에 관해 처음으로 규정을 하게 되었고, 이에 의거하여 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구 년에 계엄법이 제정되었습니다. 이 계엄법 역시 앞서 말씀드렸던 일본에서 제정한 팔십이 년 일본의 계엄령을 답습하여 용어까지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규정한 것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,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갖습니다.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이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보장할 의무를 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헌법 제십 조는 대한민국 국가의 존재 목적과 그리고 국가의 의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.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 국가가 존재하는 것이죠. 국민 위에 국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국가 위에 바로 국민이 있다는 것, 헌법 일 조를 비롯하여 모든 헌법 전문에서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. 또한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을 볼 경우 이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, 질서유지, 공공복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. 단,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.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계엄법 역시 국민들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. 국가의 주인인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제한하면서 국가의 안위를 보장하는 것은 헌법이 존재하기 이전인 과거 왕정국가에서나 생각할 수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? 대한민국은 입헌주의 국가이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. 사일구 혁명부터 유월 민주항쟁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이룩해낸 위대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 상황을 통해서 또한 이 계엄법이 이번 상황을 계기로 오용의 소지를 좀 없앨 수 있게, 또 용어조차 일제의 잔재를 좀 털어버린다는 생각으로 용어도 바뀌는 그런 계기 마련이 되었으면 좋겠고, 여러분께서도 우리 국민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만든 오늘이라는 것을 아시고 앞으로 더 발전된 민주주의를 위해서 대한민국 현대사를 공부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더 자세한 개헌 내용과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의 실현과 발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저희가 준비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삼십 분 때려잡기에서 개념 설명을 제가 자세히 해놓고 있습니다. 그 강의를 좀 참고해서 현대사를 좀 알아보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 역시 오늘을 계기로 민주주의 발전과 그리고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여러 특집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